칠월로 시작되는 새로운 하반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또 힘차게 또 살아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 요즘도 하나요? 요즘도 아이들 다방구 하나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네? 초등부 다방구 몰라요? 아, 예. 얼음땡은 아직도 하나요? 여러분, 얼음땡과 다방구에서 살아나려면 어떻게 되죠? 아직 술래에 의해서 잡히지 않은 사람이 터치를 해줘야 됩니다. 어, 술래에 잡히거나 아니면 술래가 다가올 때 얼음한 사람은 어, 얼음하지 않은 사람과 또 술래에 잡히지 않은 사람들한테 터치를 하면은 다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놀이죠. 어, 나중에 우리 한번 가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터치하면 <laughs> 별로 안 웃긴 것 같은데 웃으시네. 터치하면은 살아나죠. 여러분, 그런데 중병에 걸린 사람을 어, 땡 하면은 옆에 가서 얼음 땡 하는 것처럼 땡 하면 갑자기 병이 살아납니까? 어, 죽었던 사람한테 땡, 다방구 땡 하면 갑자기 일어나요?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있죠. 근데 오늘 여러분, 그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지금 오늘 본문에 적혀 있어요. 그 예수님께서 이제 두 명, 오늘 본문에는 두 명의 딸이 등장하는데 다른 이제 사람 가정에서의 딸인데 한 명은 어린 딸, 이 다른 본문에서는 열두 살 난 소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열두 살 난 그 어린 소녀가, 어린 딸이 죽어요. 그리고 어, 그 중간에 어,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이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게 어, 하나님께서 우리들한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확인을 좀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여러분, 아빠가, 그 어린 소녀의 아빠가 어, 자기 딸이 방금 죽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예수님한테 찾아왔어요. 그 죽음이 있죠. 죽음, 죽음, 죽기 전도 아니라, 아, 다른 복음서에서는 죽기 전의 모습까지 나오지만 지금 마태복음 죽은 다음에, 죽은 다음에 그럼 예수님한테 다시 살려주십시오 어, 어, 라고 하는데 어떤 그 죽은 것과 다시 살아나는 사이에 어떤 것이 있을 것 같아요?
엄청난 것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엄청난 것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열두의 혈루증을 앓은 여자는 어, 다 해봤다는 거예요. 의료적인 거는 다 할 수 있는 거를 십이 년 동안 앓았다라는 얘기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서 경제적으로 다 완전히 바닥을 쳤고, 어, 다 이제 심신이 다 이제, 어, 바닥이 난 상태인데 다 해봤다는 건데, 어, 그 다음에 납니다. 열두 해 혈루증 앓는 여인이 나은데, 그러면 열두 해 동안 앓고 있었던 질병과 치유 사이에는 어떤 것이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사이에는 엄청난 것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 지금까지는 있지 않았던 강력한, 강력한 것이 있던가, 정말 엄청난 행위가 있던가, 우리가 기상천외한 그런 방법들이 중간에 어, 딱 들어가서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그리고 어, 불치병이 살아나고 치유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오늘은 되게 어, 대단히 우스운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얘기를 누가 먼저 하는가? 이 아빠가 먼저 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자기 딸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는가? 죽었사오나 예수님이 오셔서 그 몸에 손을 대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셔서 손을 왜 댑니까? 여러분? 뭐 위로해 주는 거예요? 염문을 해달라는 거예요? 죽었으니까 위로해 달라는 겁니까? 근데 뭐라고 하는가? 예수님이 손대면 살아나겠다. 이게 과연 가능한가? 이게 그럼 죽음은 뭐예요? 절망이잖아요. 끝난 거예요. 끝난 거. 끝. Game over. 더 이상은 없어요. 이 생각을 과연 할 수 있을까? 이 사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죽음은 끝이기 때문에 우리가 갈 수 있는 마지막의 세계관의 마지막은, 이 땅의 세계관은 죽음이 끝이고 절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모두 다, 다 수고했다. 그만하자. 단념을 하는 것이 정상적인 것인데, 이 아빠는, 이 아빠는 딸이 죽자 멈추지 않고 있어요. 어, 무모한 거라고 생각될 수 있죠. 무모한 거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이 세계관을 넘어가고 있어요. 이 세계관을 넘어가고 있다. 이 땅을 넘어가고 있어서, 근데 뭐라고 하는가? 예수님이 오셔서 뭐 엄청난 일을 하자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오셔서 손대면 살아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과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더 강력한 게 필요하던가 그러지 않고 손만 대도 일어날 거라는 것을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 여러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아버지가 먼저 넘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포기를 넘어. 죽음은 포기거든요. 죽음은 더 할 게 없어요. 사실은 단념인데 이 포기를 넘고 있어요. 이 포기라는 게 어디서 일어나는가? 내 안에서 먼저 일어나죠, 여러분. 내 안에서 일어나요.
밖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먼저 그 한계, 죽음이라는 한계를 부딪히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고 단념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 아빠는 그렇지 않고 한계를 넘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한계를 넘어가. 근데 본인은 넘어갈 수 없죠. 본인의 힘으로는 넘어갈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오는 것을 보게 돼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듣고 그 관리의 집으로 이제 가는 도중에 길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십 절 말씀 보시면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리라. 이게 마가복음 누가복음 다 나온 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다는 것은 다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봤고 모든 의사들은 다 찾아다녔고 모든 돈도 다 허비를 했습니다. 이 사람도 역시 여러분 자기 스스로 절망을 했죠. 절망한 상태고 단념하고 포기하는 그런 상태, 포기한 상태. 근데 여기서 혈루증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제 어떤 병인가? 레위기 십오 장에 보면은 이제 부정한 병이에요. 부정한 병. 그냥 병이 아니라 뭐 이제 피부병도 그렇지만 부정한 병으로 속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까지 얘기했는가? 이 사람, 이 여인의 병이 있을 때는 이 사람이 앉은 자리도 부정하고 이 사람이 만졌던 옷을 만지는 자도 부정해져요. 그러니까 이 사람만 부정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만진 옷도 부정하고 그 옷을 만지는 자도 부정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과 터치하면은 당연히 부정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아무도 십이 년 동안 계속되니까, 계속되는 그 부인의 병이니까 누구나 아무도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이 노터치, 그러니까 있으나 마나는, 그러니까 격리되어 있는 사람들로 살고 있죠. 부정한 사람으로 살고 있죠. 그러니까 단순히, 단순히 그 몸의 병을 넘어서 부정한 사람으로 이제 낙인 찍혀서 살아가는데, 이 사람이 왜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나가지 않고 뒤에 가서 몰래 예수님의 겉옷을 잡으면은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도 터치할 수 없어요. 이 사람은 만지지도 만져도 안 되고 십이 년 동안이니까 다 알겠죠, 여러분. 그 이 사람은 또 누군가를 터치를 하면 안 되고 또 받아도 안 돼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웃기죠? 십이 년 동안 낫지 않은 불치병에 뭐라고 생각을 하는가? 예수님의, 예수님이 오셔서 뭐 안수를 해주던가 그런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손도 아니라 예수님의 겉옷만, 겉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생각을 과연 할 수 있을까? 어, 이 사람은 여러분 뭘 넘어야 될까요? 뭘 넘어야 될까요? 경계를 넘어야 돼요. 경계. 나는 부정한 사람이니까 누군가를 만져도 안 되고 누군가 또 나를 만져도 안 된다 라는 이 경계를 넘어야 돼요. 한계가 아니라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경계를 이제 넘어야 되는데, 그것을 넘기 위해서는 두려움을 먼저 넘어야 돼요. 그리고 사람이, 사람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으면 옴짝달짝 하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아요. 쉽게 얘기하면 시도하지 않아요. 뭔가를 시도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지도 않고 뭐 하죠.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전에 얘기하셨던 그 구약의 규례에 얽매여 있기 때문에 감히 누구에게 나가지 못하는 것을 보는데 예수님한테 그 손을 뻗고 있는 것을 여러분 보게 돼요. 그 두려운 상태죠. 두려운 상태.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람한테 안심해라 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가 나를 부정하게 한 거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뭘 넘어야 되는가? 아까 그 사람이 포기를 넘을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 두려움을 넘어야 돼요. 두려움을 넘어야지만 예수님의 이르는 어떤 새로운 것들이 열리는 것을 이제 보게 돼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지금 누구 고치러 가는 중이었어요? 누구 살리러? 어떤 관리의 딸 살리러 가는 도중에 있었어요. 도중에 이 여인 때문에 시간이 지체되는 거죠. 보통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이제 가서 그 소녀를 살려주는데 예수님은 무엇을 넘어야 되는가? 라는 것을 살펴, 앞에 있는 사람들이 한계를 넘고 죽음이라는 그 세계관, 틀, 세상이 정해놓은 틀들을 넘어야 되고, 이 여인은 금기되어져 있는 그 경계, 보이지 않는 선을 넘어야 되는 그 모험에 가야 되는데 예수님은 뭘 넘어야 되는가? 예수님은 먼저 넘어야 될 거는 분주함을 넘어야 돼요. 보통 사람들은 진행하는 과정 중에 뭔가 끼어들면은 어떻게 해요? 짜증내죠. 지금 내가 목표와 어떤 것들을 일에 매진하고 있는데 중간에 뭔가 개입하면은 쳐내던가 짜증내던가 아니면 나중으로 밀던가 뭐 그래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 계시는가? 이 여인 때문에 걸음을 멈추고 얘기하시고 이 여인을 치유해 주는 것을 하세요. 기꺼이 그것을 하고 계세요. 따라하겠습니다. 사랑은 개입을 허락한다. 사랑은 개입을 허락해요. 막 하다가 뭔가를 하다가 아이들이 엄마 그러면은 야! 그럼 아이들이 받는 메시지는 뭘까요? 아, 엄마는 나보다 더 중요한 게 있구나.
맨날 그러면은 이제 그 물론 그렇지 않죠, 그렇죠? 맨날 어떻게 그러겠습니까? 근데 그 얘기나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에게 지금 살리러 가는 그 여인과 열두 해 동안 앓는 여인은 동일한, 뭐라 그래? 딸아. 동일한 하나님의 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나는 너희들의 개입을 귀찮아하지 않는다. 나는 바쁘지 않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나는 너희들의 개입을 어, 짜증스러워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를 받아들이고 있어요. 모든 복음서가 이 중간에 집어넣고 있어요. 중간에. 사랑은 개입을 허락하는 거예요, 여러분. 개입을. 내가 집중해야 될 일이 있고 목표한 일들이 있죠. 근데 여러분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그때 들어올 때 그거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다라는 그 여유가 있어야 된다. 예수님은 목표에 취해가지고 누가복음 십오 장처럼 여러분 사마리아에 가다가 거기 강도 만난 자 있는데 다 지나쳤어요. 레위인도 지나가고 제사장도 지나갔다니까요. 왜요? 정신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멈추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멈추면 이 분주함에, 바쁘다는 명목에 이 분주함에 그것을 뚫고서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갔더니 여러분 예수님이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여러분 이게 누굴까요? 이미 죽었기 때문에 이미 애도하는 사람들이 왔어요. 장례식을 하는 사람들이 왔다고요. 피리 불면서 하는 애도하는 사람들이 벌써 왔어요. 이미 죽었기 때문에 뭘 더 기다려요, 여러분. 그 당시에 뭐 냉장고가 있어요. 시신을 보관할 수 있어요. 그러자 이십사 절에 예수님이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여러분 잘 보세요. 누군데 비웃어요? 예수님인데 비웃어요, 사람들이. 네? 그 여러분들 누가 비웃는다고 놀라지 마세요. 한번 옆에 사람 비웃어 볼까요? 네? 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창조주, 우리를 만드신 사람들이, 근데 피조물들이 예수님한테 비웃어요. 왜 비웃어요? 그들이 할 수 없는 소리라는 거예요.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예수님이 열어놓은 부활의 세계, 예, 어, 부활의 세계까지 안식하다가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비웃을 수밖에 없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비웃으면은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여러분을 비웃으면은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할 때 비웃으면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해요.
이 많은 무리, 수의, 수의 힘, 모든 사람이, 여러분들의 모든 사람이 다 지지하지 않고 고개를 흔들고 더 나아가서 조롱하고 비웃는데 그 일을 할 수 있다? 그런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런 사람은 별로 없어요. 흔들리게 돼요. 근데 예수님이 이 아까 얘기했던 그 도중에 오는 그 분주함, 개입되는 것을 허락할 뿐만 아니라 가서 뭘 하시는가? 이 군중의 이 수적인 위력의 이 비웃음을 뚫고 가고 계세요. 뚫고. 그래야지만 여러분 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을 내어쫓습니다. 왜요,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어떨까? 제가 저와 저 같으면 그랬을 거예요. 이 비웃는 사람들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어 그러려고 다 오픈해가지고 살릴 것 같은데 다 내쫓고 다 내쫓고 몇, 제자들과 몇 명만 들어가서 여러분 소녀를 살립니다. 아, 그 다 오픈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픈해가지고 놀랍게 하고 막 그래야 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고 다 그거 왜 그러는가? 그게 나중에 나와요. 나중에. 그는요. 믿음이 없이 본 기적은 여러분 믿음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기적이 믿음을 일으키지 않아요. 기적을 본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저 귀신 들렸구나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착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자라지 않는 이유는 기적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다른 얘기예요. 다른 얘기. 기적이 내 삶에 없어서 어떤 응답이 없어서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사람들에게 있는 두려움에 갇혀 있던가, 한계에 머물러 있던가, 아니면 안주하고 있던가, 아니면 갈급함에 없던가, 이런 거죠. 자기의 상태를 인지하지 못하던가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갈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자기가 건강한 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나아가고 있죠. 이 소녀에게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서 어떻게 하는가? 그 죽은 소녀에게 손을 잡고 일어나라. 이게 일어나요. 땡 하니까 일어난다니까요. 왜 이렇게 되는가? 왜 이렇게 되는가? 이런 얘기예요. 예수님한테는 열두 해를 앓았던, 아니면 뭐 삼십 년 나면서부터 사십 년이 됐건 이런 건 예수님한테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죽었는가? 방금 죽었는가? 나사로 죽어서 무덤에 묻히고 사흘 지나서 냄새 났는가? 전혀 중요하지 않다. 예수님은 나의 형편과 조건과 상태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믿음이 있는가의 문제. 믿음이 있는가. 어떤 믿음이에요? 아빠가 이렇게 했죠. 그 아빠가 주님, 주님이 오시면 다른 거 할 필요도 없습니다. 손만 얹으면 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말도 안 돼. 세상에는 없는, 세상에는 없는 이 전혀 연결이 되지 않는, 죽은 자가 살아나는데 손 얹으면 낫는다는 전혀 연결이 되지 않는. 근데 왜 그러는가? 예수님이 손 얹으면 낫습니다. 예수님이면 됩니다. 다른 데는 다 안 돼도 예수님이면 됩니다. 예수님이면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알아서 내 경제가 다 파탄이 됐고 사람들이 날 부정하게 여기고 나는 이제 끝장난다, 그런 게 아니라 뭐라 그래요? 이 여인이? 나는 예수님의 손도 아니라 예수님의 겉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거다. 은혜죠, 은혜. 예수님이 나한테 안수해 주기는커녕 예수님 겉옷만 뒤에 가서 몰래 만져도 나을 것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문제예요. 그들이 어떤 형편이 아니라 어떤 형편인가, 내가 죽었는가, 얼마나 문제가 심각한가 아니라 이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예수님이면 된다. 예수님이면 나를 고칠 수 있다. 예수님이면 나를 살릴 수 있다. 내 모든 것은 벗어날 수 있다라는 예수님에 대한 그 전적 신뢰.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이 터치 한 번으로 어, 그리고 손 잡아서 죽은 자를 살리고 어, 다 낫게 하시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생명의 근원이시고 빛이시고 전능하시고 능력의 근원이시고 그 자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이 영혼들이 살아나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을 만난 것이죠. 예수님을 만난 것. 여러분, 여기 어떻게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찾아가셔서 여러분이 먼저 갈급한 일에 예수님을 터치했건 아니면 예수님을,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터치했건 간에 어쨌든 우리는 살림을 받아서 여기에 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터치 없이 여기에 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 터치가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시는가? 이래, 내가 너희들을 단순히 한번 터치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오른손으로 내가 너희를 붙들 것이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이사야 사십삼 장 구 절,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 붙들고 계시다. 염려하지 말아라. 여러분, 그러면 지금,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 이 시대에 예수님을 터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십니다. 여전히 여전히 함께 하시죠. 하늘에서 땅의 경계를 넘으시고 모든 한계를 넘으시고 인간들의 배신과 거짓과 폭력과 조롱과 무시와 그 모든 것을 다 뚫으시고 거기에 멈추지 않으시고 멈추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비천함과 불편함을 다 겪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생명의 터치를 우리들한테 허락하셨습니다. 부모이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부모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넘을 수 있을 거예요. 살고자 하면은 넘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두려움과 한계와 경계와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주님의 그 터치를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터치하심을 다시 한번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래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새로워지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 죽은 열두 살의 그 딸을 살리신 아버지의 간청에 딸을 살리시고 열두 해 동안 모든 것을 탕진한 이 여인의 딸을 살리시며 안심하라고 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그 마음으로, 믿음으로 터치하는 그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